저는 직장이 집에서 1시간 반 걸려요. 출퇴근하는 게 물론 쉽지는 않은데 훨씬 더 좋은 집에서 살 수 있다는 점이 저는 좋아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요, 직장에서 5분 거리에 살 수 있다 하더라도 자꾸 낡은 아파트에선 살고 싶지 않거든요. 차라리 길게 출퇴근하면서 괜찮은 집에서 살고 싶어요. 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내가 하고 있는 게 어떤 그런 이상적인 모습은 아니지만 지금 나에게 있는 옵션에 한해서는 내가 이러이러한 거에 가치를 더 많이 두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를 더 선호한다, 더 좋아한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세 가지 표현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첫 번째가요, 무엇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좋다 또는 무엇을 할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이 나는 좋다, 거기에 만족한다, 이런 얘기고요. 네, 두 번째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 하더라도 나는 이렇게 하고 싶진 않다라는 이런 문장 흐름이고요. 세 번째는 차라리 나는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고 싶다라고 이제 마지막으로 좀 더 강조를 해서 내가 무엇을 선호하는지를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부터 첫 문장을 볼게요. 저는 직장이 집에서 1시간 반 걸려요. 네, 이거를 얘기를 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문장을 어떻게 우리가 구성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I live라는 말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나는 산다죠. I live an hour and a half away from my workplace 라고 할게요. 이게 지금 무슨 얘기죠? I live, 나는 산다, an hour and a half away, 1시간 반 떨어진 곳에 라는 그런 얘기죠. From my workplace, 내가 일하는 곳에서 부터, 그쵸? I live an hour and a half away from my workplace. I live an hour and a half away from my workplace. 두 번째 문장이요. 출퇴근하는 게 물론 쉽지는 않아요. 출퇴근하는 거, 이걸 뭐라고 하죠? Commuting이라고 하죠. 물론 뭐 going to work and coming back home 이렇게 굳이 다 풀어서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commuting이라는 좋은 말이 있어요. 그래서 commuting은 물론 쉽지 않은데 라는 지금 그 얘기죠. 이 얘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론 쉽지 않은데. 물론이라는 말 보고 여러분이 of course라는 말이 먼저 떠올릴 수도 있어요. 물론 이게 틀린 건 아니에요. Commuting is of course not easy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이 조금 더 사용해 버릇했으면 하는 말이 있어요. Certainly라는 말이에요. Certainly. 이 certainly라는 말은 물론 해석하기 나름이에요. 문맥에 따라 상황에 따라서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명확히, 분명히, 명백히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뭐 다 비슷한 뜻이죠. 물론, 명확히, 명백히 뭐 다 비슷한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는 certainly를 써볼게요. Commuting is certainly not easy라고 하면 되겠죠. Commuting is certainly not easy. 첫 번째, 두 번째 문장 같이 볼게요. I live an hour and a half away from my workplace.
Commuting is certainly not easy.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겠죠. 세 번째 문장이요. 훨씬 더 좋은 집에서 살 수 있다는 점이 좋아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훨씬 더 좋은 집에서 살 수 있다는 점이 좋아요. 뭐뭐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아요. 이것도 표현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이 배웠으면 하는 게 I like라고 시작을 하면 돼요. I like the fact that라는 거예요. I like the fact that. I like the fact that 하고 이제 풀어서 얘기를 할 거예요. I like라는 말은 좋다, 마음에 든다 뭐 이런 얘기겠죠. I like the fact, 그 사실, 나는 사실이 마음에 든다. 이러이러이러하다는 사실이 마음에 든다 이런 얘기겠죠. I like the fact that I can live, 살 수 있다는 점이 in a much better home. 네, 여기서 이제 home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뭐 경우에 따라서는 house, apartment, 굳이 여러분이 이제 살고 있는 그 거주하고 있는 그 공간의 이제 형태에 따라서 뭐 apartment, house 다 할 수도 있지만 뭐 굳이 그게 중요하진 않을 때는 뭐 place라고 해도 되고요. 지금처럼 home이라고 해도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 좋은 방법은요. 이 바로 전 영상에서 얘기했던 afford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afford. 왜냐면 지금 이 문맥 자체가 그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좋은 집에서 살 수 있다는 점이 좋다라는 거는 좋은 집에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조건이 된다, 그런 여건이 된다라는 그 사실이 마음에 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I like the fact that I can afford to live in a much better home. 근데 여기서 이제 afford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live라는 말을 굳이 안 해도 돼요. 왜냐면 afford를 한다라는 건 이제 그걸 약간 얻는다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live를 빼면은 I like the fact that I can afford a much better home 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그냥 지금 느낌으로는요. I like the fact that I can afford a much better home. 자, 네 번째 문장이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요, 직장에서 5분 거리에 살 수 있다 하더라도 작고 낡은 아파트에서 살고 싶지는 않거든요. 지금 이런 얘기죠. 네, 솔직히 말해서 이건 굉장히 쉽죠. Honestly, honestly speaking, 뭐 frankly라고 할 수도 있고요. Honestly로 갈게요. 가장 간단한 honestly. Honestly, 내가 직장에서 5분 거리에 살 수 있다 하더라도, 뭐뭐를 할 수 있다 하더라도, 잘 들으세요. 지금 이 문맥 있죠? 이 표현 있죠? 뭐뭐를 할 수 있다 하더라도 이게 바로 even if예요. Even if. 네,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Even if와 even though의 차이요. Even if는 지금처럼 뭐뭐 할 수 있다 하더라도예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정해진 건 없어요. 어떤 정해진 건 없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된다 하더라도, even though는요, 어떤 사실이나 그 조건이 이미 정해진 상태예요. 이미 그게 이루어진 상태고 정해진 상태고 이미 결정된 상태예요. 그런데도 약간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도, 그렇게 했는데도, 그런데도 이런 얘기할 때 우리가 even though예요. 예를 들어서요. 어제 비가 왔는데도 걔네들은 밖에서 운동을 했어. 이런 얘기예요.
비가 왔는데도, 비가 왔다라는 사실은 이미 정해져 있고 기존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이럴 때 우리가 even though라고 하는 거예요. 비가 왔는데도 걔네들은 밖에서 운동을 했어요. Even though it rained yesterday, they went out and exercised. They went out and exercised, even though it rained. Even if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어떤 결정되지 않은 거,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이번 주에 비가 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할 거야. 이런 얘기 있죠. Even if it rains this weekend, we're gonna go out and exercise. 이런 식으로 하는 게 even if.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거는 even if예요. 지금 저희가 어떤 얘기를 하고 있죠? 내가 직장에서 5분 거리에 살 수 있다 하더라도 even if I can live 5 minutes away from my workplace. Even if I can live 5 minutes away from my workplace, 나는 작고 낡은 아파트에서는 살고 싶지 않거든. I don't want to live in a small and crappy apartment. 네, 여기서 crappy는요, 단순히 낡은 걸 얘기를 하는 것만은 아니고요. 후진, 꼬진, 꾸진 뭐 이런 의미인데요. 뭐 거지 같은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데요. 형편없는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어느 게 제일 근접한지는 감이 잘 안 와서 일단 낡은이라고 했어요. 네, 어쨌든 crappy 이 표현 굉장히 많이 쓰긴 하는데요. 뭐 굳이 얘기를 하자면 슬랭이긴 해요. 슬랭이긴 하지만 너무나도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뭐 나쁘거나 상대방이 뭐 기분 나쁘게 들리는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어떤 quality가 굉장히 낮은 걸 얘기할 때 crappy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이번 얘기에서는 crappy를 한번 써볼게요. I don't want to live in a small and crappy apartment. 지금 이 전체 문장이 뭐죠? 솔직히 말해서 나는 직장에서 5분 거리 살 수 있다 하더라도 작고 낡은 아파트에서 살고 싶진 않거든. Honestly, even if I could live just 5 minutes away from work. 여기서 just는 우리말에는 없지만 있는 게 조금 더 뉘앙스를 살리는 그런 역할을 하겠죠. Just 5 minutes. Even if I could live just 5 minutes away from work, I don't want to live in a small and crappy apartment. 네, 마지막 문장이요. 차라리 길게 출퇴근하면서 괜찮은 집에서 살고 싶어. 이런 얘기죠. 네, 배워본 적 있으신 분들은 지금 어떤 표현을 써야 되는지 아시죠? 차라리 나는 뭐뭐 하고 싶어. I'd rather 라는 표현을 써요. I'd rather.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다르게 쓸 수도 있지만 차라리와 가장 근접한 표현 중에 하나가 I'd rather예요. Would rather. 길게 출퇴근을 하면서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이것도 몇 가지가 있지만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이 이렇게 표현했으면 좋겠어요. I'd rather have long commutes 라고 하는 거예요. commute를 명사로 써서요. Have long commutes. 그러니까 긴 출퇴근 시간을 가지면서 이렇게 직역으로 해석은 하지만 절대로 자연스럽게 해석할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I'd rather have long commutes And 이어서 얘기하면 되겠죠. And live in a decent place, decent home, decent house, decent apartment. 네, 괜찮은, 물론 괜찮은을 뭐 good라고 할 수도 있지만요. Decent라는 말을 여러분이 앞으로 좀 많이 써보도록 하셨으면 좋겠어요. Decent. Decent라고 하면은요, 물론 good랑 굉장히 비슷한 말이지만 good보다는 조금 더 뭐랄까요? 그러니까 평균 이상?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는 게 decent예요. 어떤 평균 이상으로 괜찮은, 꽤 괜찮은, 그럴싸한 이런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I'd rather have long commutes and live in a decent place. 자, 지금까지 해왔던 얘기를 한글과 영어를 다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직장이 집에서 1시간 반 걸려요. I live an hour and a half away from my workplace. 출퇴근하는 게 물론 쉽진 않은데 훨씬 더 좋은 집에서 살 수 있다는 점이 좋아요. Commuting is certainly not easy, but I like the fact that I can live in a much better home. 네, 여기서 I can live 말고 I can afford로 하는 것도 괜찮다고 그랬죠. Commuting is certainly not easy, but I like the fact that I can afford a much better home. 솔직히 말해서 저는요, 직장에서 5분 거리에 살 수 있다 하더라도 작고 낡은 아파트에서 살고 싶진 않거든요. Honestly, even if I could live just 5 minutes away from my workplace, I don't want to live in a small and crappy apartment. 차라리 길게 출퇴근을 하면서 괜찮은 집에서 살고 싶어요. I'd rather have long commutes and live in a decent home, live in a decent apartment, live in a decent place. 자, 지금부터는 제가 영어로만 해볼 테니까요. 제가 띄우는 한글을 여러분은 보시면서 그 내용을 반드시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들으시고 제가 하는 얘기를 따라서 해보세요. I live an hour and a half away from my workplace. I live an hour and a half away from my workplace. Commuting is certainly not easy. Commuting is certainly not easy. But I like the fact that I can live in a much nicer home. But I like the fact that I can afford a much nicer home. 두 문장 합쳐서요. Commuting is certainly not easy, but I like the fact that I can live in a much nicer home. Commuting is certainly not easy, but I like the fact that I can afford a much nicer home. Honestly, even if I could live just 5 minutes away from my workplace, Honestly, even if I could live just 5 minutes away from my workplace, I don't want to live in a small and crappy apartment. I don't want to live in a small and crappy apartment. 둘이 붙여서요. Honestly, even if I could live just 5 minutes away from my workplace, I don't want to live in a small and crappy apartment. Honestly, even if I could live just 5 minutes away from my workplace, I don't want to live in a small and crappy apartment. I'd rather have long commutes and live in a decent place. I'd rather have long commutes and live in a decent place. 네, 이번엔 숙제 있어요. 나는 근무시간이 길지는 않은데 돈은 많이 못 받아. 적은 급여로 지내는 게 물론 쉽지는 않은데 내 시간이 많다는 게 좋아. 솔직히 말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하더라도 내 모든 시간을 일하는 데에만 보내고 싶진 않거든. 차라리 돈 적게 받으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시간을 갖고 싶어. 지금 이 숙제 지문 있죠? 영상 아래 설명란에 제가 포함시켜 놓을 테니까 거기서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거에 대한 답은 제가 연습 가이드 에피소드 18, 18편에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연습 가이드로 찾아뵐게요.